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집 분양인입니다. 여러분, 경남 밀양에서 주거 선호도가 가장 높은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삼문동입니다. 밀양의 강남, 대치동이라 불리는 이곳은 교육, 교통, 생활 인프라, 그리고 쾌적한 자연환경까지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입지를 자랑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바로 이 삼문동의 중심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하이엔드 아파트 삼문 시그니처 웰가입니다. 경상남도 밀양의 보물같은 섬인 삼문동에 들어서는 삼문 시그니처 웰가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 층 높이로 네 개 동에 이백삼십이 세대 규모로 건설되는 공동주택 개발 사업입니다. 세대 구성은 전세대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중형 평형대로 팔십사 에이 타입 이백십팔 세대, 팔십사 비 타입 십사 세대로 구성됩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오 대로 정말 넉넉하게 제공되며 이천이십육 년 시월 입주 예정입니다. 삼문 시그니처 웰가는 밀양의 주거 중심지이자 모두가 선호하는 삼문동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삼문동은 밀양의 강남이라고 불리는 만큼 삼문동 중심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그 자체로 높은 가치를 지닙니다. 밀양대로와 미리벌로를 통해 밀양 시내 어디든 막힘없이 이동이 가능하고 남밀양 아이씨가 가까워 중앙고속도로 진입이 수월합니다. 또한 KTX 밀양역과 밀양 시외버스터미널이 차량으로 십 분 내외 거리에 있어 시외로의 이동도 편리합니다. 밀양의 대치동이라 불리우기에 교육 환경 또한 뛰어난데요. 미리벌 초등학교가 반경 오백 미터 내에 있는 초품아입니다. 밀양중과 밀양고 또한 가깝고 삼문동 아래는 밀양시 학원의 육십팔 퍼센트가 집중되어 있어 명실상부한 밀양시 교육 일 번지 삼문동입니다. 그 외에도 사업지 주변은 중심 상업지역이기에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을 뿐만 아니라 삼문동 자체가 밀양강이 둘러싸고 있는 만큼 다양한 공원 등 자연환경 또한 너무 좋습니다. 전세대 실거주 선호도가 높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중형 평형으로만 구성된 삼문 시그니처 웰가는 넓은 거실, 대형 드레스룸, 보조 수전이 있는 다용도실 등 실용적인 평면 설계와 함께 발코니 확장 시 추가 서비스 면적 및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 동마다 옥상에 입주민 전용 스카이 커뮤니티가 마련되어 밀양강 조망이 가능하고 피트니스 센터, 지디알 골프 연습장, 맘스 카페 등과 함께 넉넉한 세대 창고가 별도로 제공됩니다.
삼문동은 최근 수년간 신규 아파트 공급이 거의 없었던 지역으로 삼문 시그니처 웰가는 이천이십사 년 이후 유일한 신축 분양 단지입니다. 이미 입지 프리미엄이 실거래가로 검증된 지역이기에 신규 단지의 희소성과 브랜드 가치가 더해져 향후 시세 상승 여력이 큽니다. 단지의 약 절반 이상 세대에서 밀양강 리버뷰를 누릴 수 있으며 남측으로는 파크 골프장과 공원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각 동 옥상에는 입주민 전용 스카이 커뮤니티가 마련되어 밀양 최초의 하이엔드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세대당 일 점 오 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 세대 창고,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등 경쟁단지 대비 차별화된 커뮤니티와 편의시설이 강점입니다. 이 아파트 단지는 밀양 최대 첨단 산업단지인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의 핵심 배후지로 직주근접 수요가 매우 풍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단계 준공, 이 단계 개발이 추진 중이며 완공 시 일만 명 이상의 고용 효과와 대규모 인구 유입이 예상되어 미래 임대 및 매매 수요가 안정적으로 확보됩니다. 산업단지와 연계한 각종 개발 호재도 가시화되고 있어 장기적 자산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이처럼 삼문 시그니처 웰가는 신규 공급의 희소성, 밀양강 조망과 특화 커뮤니티, 산업단지 배후지라는 미래 성장성까지 갖춘 밀양에서 보기 드문 투자 가치가 높은 아파트입니다. 발코니 확장 선택 시 주어지는 다양한 옵션 사항과 자세히 들여다보면 보이는 각종 지원금은 상담을 통해 확인해보세요. 삼문 시그니처 웰가는 밀양의 주거 중심지 삼문동에서 오랜만에 선보이는 신규 아파트로 희소성과 입지 프리미엄을 동시에 지닌 아파트입니다. 강이 둘러싼 천혜의 자연 경관과 함께 모든 것이 다 갖춰진 삼문동이기에 일상에서 자연과 여유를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이에 더하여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의 배후지라는 미래성장의 가치까지 갖춰 실거주와 투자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삼문 시그니처 웰가, 밀양의 미래가치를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기회, 삼문 시그니처 웰가 모델하우스에서 차원이 다른 주거 프리미엄을 직접 확인하시고 선택하세요.